요즘 거울 보실 때 아, 피부가 예전 같지 않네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시죠? 특히 사십 대 넘어가면서 피부가 점점 얇아지고 탄력이 없어지는 걸 느끼셨을 텐데요. 그런데 만약 집에 있는 평범한 비타민C 하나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떠세요? 에이, 설마 하시겠죠. 그런데 정말이에요. 일본 연구진이 방금 전까지 우리가 몰랐던 비타민C에 숨겨진 슈퍼파워를 발견했거든요. 단순히 감기 예방하는 수준이 아니라 여러분의 피부 세포 속 잠든 유전자를 깨워서 이십 대 피부로 되돌리는 능력 말이에요. 비타민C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감기 걸렸을 때 먹는 영양제, 면역력 강화제. 최근 일본 노인의학 연구소 연구진이 완전히 새로운 능력을 발견했답니다. 바로 늙은 피부를 젊게 만드는 능력이요. 비타민C가 우리 피부 세포 안에 잠자고 있던 유전자를 깨워서 피부를 재생시킨다는 거예요. 마치 잠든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는 것처럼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디엔에이 탈메틸화라는 과정이에요. 어려운 용어죠? 쉽게 설명하면 우리 디엔에이에는 마치 금지 스티커 같은 게 붙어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세포 성장에 필요한 유전자에도 이런 스티커가 붙어서 작동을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비타민C가 이 스티커를 떼어내서 유전자가 다시 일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연구진이 쓰리디 피부 모델로 실험했는데요. 혈액을 통해 피부에 도달할 수 있는 정도의 비타민C를 적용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칠 일 후에는 피부가 두꺼워지기 시작했고 십사 일 후에는 바깥쪽 각질층은 얇아졌지만 안쪽 피부는 계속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세포 수도 크게 늘어났죠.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얇아져요. 특히 노인분들의 피부가 종이처럼 얇아지는 걸 보신 적 있으시죠? 이 연구는 비타민C가 그런 얇아진 피부를 다시 젊고 두꺼운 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거예요. 물론 한계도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비타민C를 피부 깊숙한 곳까지 전달하는 거예요. 그냥 크림 바르거나 비타민 먹는 것만으론 부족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희망적인 건 이 연구가 패치나 주사 같은 새로운 치료법 개발의 가능성을 열었다는 거예요. 비타민C가 단순히 면역력만 높이는 게 아니라 우리 피부 세포의 유전자를 깨워서 젊음을 되찾아준다니 정말 기대가 큽니다. 피부활학 연구 저널에 발표된 이 연구를 계기로 앞으로 어떤 실용적인 치료법이 등장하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